청소부의 맛은 식사하면 할수록 늘 새로워요.
늘 새롭게 역겨운 맛이죠. 이렇게 더러운 맛이 다양한지 몰랐어요.
전에 먹었던 해결사의 맛이 생각나요. 부드러웠어요. 행복했어요.
먹기 힘들었던 만큼 맛있었어요? 좋은 실이 나와 만족스러웠어요.
앞으로 일주일은 더 청소부만 먹어야 해요.
우리는 실을 짜내야 하니까요.
검지의 지령이니까요.
그 일주일 안에 청소부들의 어머니가 움직이면 어떻게 하죠?
사냥하죠. 그리고 식사를 해요. 천을 엮어야 하니까요.
알아요? 하지만 청소부가 우리를 노릴 경우 그에 대한 대비책이 있을지 궁금했어요. 그들이 제대로 먹고자 노리면 우리도 한계가 있을 테니까요.
청소부들이 지금은 잠잠해요. 이유는 모르겠지만요.
검지가 우리를 노려보고 있어요. 우리는 지령대로 원단을 만들어야만 하니까요.
검지에서 다른 지령은 없나요?
없었어요? 그래도 걱정하지 마세요. 검지는 좋은 친구니까요.
안녕하세요, 사육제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전령이네요. 안녕하세요.
네, 전 안녕해요. 새로운 지령을 전해드리려고 왔습니다.
도서관으로 가라고요?
다른 종이가 있어요? 지령은 아니에요.
도서관의 초대장입니다. 지령에 따르면 필요하다네요.
도서관을 가야 해요?
우리는 청소부를 먹고 원단을 짜야 해요.
전령님을 먹어도 돼요?
맛있을 거예요. 좋은 실이 나올 거예요.
안 돼요. 사육제 여러분은 지령을 따라야 하니까요. 당신들은 실을 계속 짜고 싶잖아요. 지령을 따르지 않으면 대행자들이 찾아올 거예요.
우리에게는 지령이 우선이에요.
순서를 어기면 지령이 가만히 있지 않을 거예요?
도서관에는 새로운 실을 짜낼 수 있는 재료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지령 전달도 끝났으니 저는 가볼게요. 말 안 해도 아시겠지만 어떤 지령이라도 수행되지 않으면 어떻게 되실지는 여러분이 잘 아실 거라 믿어요.
한창 바쁜 중에 미안하지만 원단 받으러 왔는데 말이지.
안녕하세요. 엄지사나 흑운회시네요.
흑운회 여러분 안녕하세요.
엄지에서 의뢰한 노부 원단 받아갈게요. 부수는 저 가방에 들어있답니다. 그나저나 곧 손가락 걸기를 시작할 텐데 검지치고는 너무 노골적이네요.
누님, 어쩔래?
전령이라 해도 검지의 직속? 우리로는 힘들 테죠. 하지만 전령이기 때문에 오히려 기회예요.
그렇죠. 저는 전달하는 사람이니까요.
검지는 여전하네요.
자, 그럼 합의를 봤으니 서로 갈 길 가죠. 사육제는 도서관으로, 우리는 원단을 챙기고 전령 씨는 가실 곳이 있겠죠?
저 조직은 천을 만드는 거야?
맞아. 질 좋은 원단은 굉장히 귀하거든. 조직과 해결사만큼 재단사들도 중요해. 저놈들은 음지에서 활동하나 봐. 사람을 먹고 실을 뽑아내는 것 같고.
어차피 천 쪼가리잖아?
네, 천 쪼가리라니. 아직도 한참을 모르시네. 이 도시 바닥에서 한가닥 하는 놈들이 그냥 몸을 들이미는 게 아니야. 너도 손님들을 봐서 알겠지만 입고 있는 옷은 평범한 옷이 아니라고. 질 좋은 원단은 강화 시술만큼이나 몸을 보호해줘. 아무리 돈이 많아도 급이 높은 원단은 살 수 없을 때가 있어. 공방이나 재단사들의 멤버십에 가입해야만 얻을 수 있는 것들이 있거든. 여러 가지 돈, 명예 같은 이해관계가 얽혀 있어서 돈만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것도 가끔 있어.
하, 이제 나도 정신이 아득해지네.
뭐 그것보단 우리 잠시 눈을 감고 소원을 빌어보는 거 어때?
너도 내 정신을 아득하게 만들어.
지령이 도서관을 목표로 하지 않도록 빌어야 해.
그래, 눈을 감고 소원을 빌면 되는 거지.
진짜 하는 거야?
네가 하는 헛소리를 그만 들으려면 이래야 할 것 같아서.
어. 아무튼 지령이 도서관을 노리면 어떻게 될지 몰라. 다섯 손가락 중 하나인 검지가 눈에 불을 켜고 미친 방법을 쓰며 끈덕지게 붙을 거야.
검지?
뒷골목을 주무르는 다섯 개의 거대 조직 중 하나야. 뒷골목을 주무르니까 말 그대로 손가락들인 거지. 참 단순해. 아무튼 손가락들은 날개에 버금가는 힘과 영향력을 지녔으니까 괜히 밉보여서 좋을 것도 없어. 그리고 광신도 같은 검지는 지령이 아주 목을 매지. 그들에게 지령은...
따라야만 하는 것이고?
맞아. 지령은 반드시 수행되어야만 하니까. 게다가 엄지산하 조직까지 끼어들다니.
일이 너무 커지지만 않으면 좋겠는걸.
누가 오든 착실히 접대할 뿐이야.
배고파요. 원해요?
새로운 실을 뽑을 수 있어요. 기대돼요?
환영합니다, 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먹어도 괜찮아요. 멋진 실이 나올 거예요.
푸른 빛의 예쁜 실일 거예요?
하지만 청소부보다 맛없을 것 같아요.
맞아요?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이제는 맛있는 거 먹고 싶어요. 지겨워요.
하, 저는 이곳의 관장이자 사서인 엔젤라이고 부디 당신의 책을 찾으시길.
대사가 이렇게 짧아요.
게다가 성의도 없어요?
사라졌어요.
힘들었어요? 지쳤어요? 쉬고 싶어요? 배고파요? 나가고 싶어요?
잘리고 싶어요? 뼈가 녹아요. 살이 터져요? 죽지는 않아요.
예, 죄송합니다. 그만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다음은 어떨 것 같아?
흐름을 보아하니 손가락 중 하나하고는 무조건 부딪힐 것 같아. 지금까지 언급된 게 벌써 엄지, 검지인데 솔직히 어떤 손가락이든 간에 골치 아플 거야.
기대되는걸?
예, 현장에서 피토하며 구르는 건 저니까요.
새삼스럽지만 고마움은 느끼고 있어.
네네, 더 열심히 힘내보도록 합시다.
음, 아니죠. 이건 아니에요.
더 이상 드릴 돈이 없습니다.
돈이 없다면 우리의 보호를 더 이상 받아서는 안 됐던 것이죠?
밖은 전부 연기 속에 파묻혀 있습니다. 나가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도 모르잖아요. 죽을 겁니다.
그렇다고 집에만 있으면 언제 괴한이 들어올지도 몰라요.
이분들도 참 둥지 출신이라 그런지 이야기가 잘 안 통하네요. 그래도 이 근방에서 제일 벌이가 괜찮은 분으로 보였는데 말이에요.
사요. 하나 자를까?
부탁해요. 이분들도 곧 뒷골목의 규칙을 배워야 할 테니까요.
어이, 이번 수업료는 무료로 쳐주지.
한 명씩 파란 쪽 받아두면 되겠네.
한 번, 한 번만 봐주십시오. 아, 당신들은 피, 피도 눈물도 없습니까?
너희는 우리가 뒷골목에서 더럽게 피와 흙탕물에 몸을 굴릴 때 둥지 안에서 느긋하게 배를 굴리며 구경만 했잖아요? 생각해보니 괘씸하네요.
양, 이분들 눈도 하나 받아갈게요.
알겠습니다.
한 하나씩 일단 받아뒀고.
당신들이 다짜고짜 집에 쳐들어와서 칼을 들이밀며 보호비를 내라고 했잖아.
그래서 우리가 보호를 안 해줬어? 이곳에 오는 놈들은 우리 쪽에서 싹 다 정리해줬는데 말이야. 눈도 한쪽씩 받아두었습니다.
어떻게, 이제 어떻게 살아?
하루아침에 둥지가 무너져서.
완전 애새끼들이구만. 이 정도만 받아가는 것도 뒷골목에서는 양호한 거다.
자, 자. 저희는 가볼게요. 부디 오늘의 교훈을 잊지 마세요. 무언가를 받으면 상응하는 무언가를 줘야 하는 거예요. 게다가 이곳을 맡은 게 우리 흑운회가 아니라 약지였다면... 어, <laughs> 상상만 해도 끔찍하네요. 아, 그리고 방은 내일까지 빼주세요. 김, 이분들 집문서도 받아와 주세요.
다음에 오는 친구들은 더 가차 없으니 빨리 나가는 게 좋을 겁니다.
보호비도 걷었고 원단도 챙겼으니 이제 상납하러 가볼까요? 참, 김, 엘사 둥지 상황은 어떻죠?
치열해. 엄지와 검지가 한 곳에서 항쟁하는 것은 오랜만이니까 다들 어지간히도 이 땅을 얻고 싶나 보군.
우리도 마찬가지잖아요.
녹슨 사슬들도 문제였지만 요즘에는 검계 녀석들과 자주 피를 봅니다.
더 과열되기 전에 상납 처리한 후에는 검계 쪽과 이야기 한번 나눠야겠네요.
누님, 도망치십시오.
뭐냐, 넌.
안녕들 한가? 소득은 좀 있고?
머리가 개네요. 시커먼 개대가리? 요즘 젊은 애들 사이에서 저런 게 유행인가요?
부조장, 아마도 최근에 늑대의 시간이라 불리는 녀석 같습니다만.
어머, 개가 아니라 늑대였나요? 아무리 봐도 개새끼처럼 보이는데요?
웃기지? 지금 실컷 웃어도. 여기 있는 흑운회가 대충 백 마리쯤 되려나?
다 조져버릴 수 있다는 듯이 말하는군.
어, 그러려고.
저 강아지 교육 좀 해야겠네요.
아, 약해 빠졌구만. 너네는 이런 모습이 되기 전에 나였어도 그냥 으깨버렸어. 다들 여기 무릎 꿇고 앉아봐들. 돼진 놈들은 어쩔 수 없고.
원하는 게 무엇이죠?
에휴, 원하는 건 많지. 돈도 좀 많이 쥐고 싶고, 한번 등지에서도 살아보고 싶고. 근데 그 전에 음악 한번 해보려고.
미친, 못 들어주겠네.
오, 대가리 멀리도 날아가네.
저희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 내가 너희한테 원하는 거? 맞아. 그게 본론이었지? 우선 너네들 천쪼가리 있지? 그것 좀 내놔봐.
이 노보 원단은 엄지를 위한 것인데요.
우리 대장이 관심을 보이더라고. 꽤 좋은 천이라던데? 연주 전에 옷 좀 다들 맞춰주려나 봐.
엄지를 적으로 돌리면 어떻게 될지 모르지는 않을 텐데.
엄지? 다 덤비라 그래. 죄다 부셔버릴 테니까. 아, 그리고 너네 애들 데리고 도서관으로 좀 가봐라.
도서관? 이 엘사 둥지 중심에 있다고 하는 그 도서관 말이죠?
어, 그래, 그거.
당신도 역시 이 땅에서 돈을 벌려고 이런 짓을 벌이는군요.
아니라고 해도 그러네. 돈을 벌고 싶기는 한데 일단 음악부터 할 거라고.
대체 왜지?
낸들 아나. 우리 대장 아니지. 지휘자 나리께서 음악하려면 이곳에 있는 엄진이 검진이 하는 조직놈들 처리 좀 하라잖냐. 옷 쫙 빼입고 말이야. 그리고 도서관도 좀 도와주고.
도서관을 도와줘요?
에헤. 눈 깔아. 돼지기 싫으면. 아무튼 너네는 이거 받고 내가 하란 대로 도서관에 가면 되는 거야. 어서들 가봐. 어허. 안 가고들 뭐해? 내 눈앞에서 초대장 사용 안 하면 뼈에서 살을 발라버릴 테니까.
다들 준비하세요.
손이 부들부들 떨리는데 괜찮은 거 맞지? 혹시 나한테 빡쳤나?
아닙니다.
그리고 도서관에서 책을 못 구해와도 똑같이 나한테 뒤져.
굉장히 과격한걸?
엘사가 무너져서 손가락들이 둥지의 땅을 먼저 선점하려고 난리가 났네.
둘이 무슨 상관인데?
알박기라고 들어봤어? 날개가 꺾이면 둥지는 무너지고 자연스럽게 뒷골목처럼 환경이 바뀌거든. 주인이 없는 땅에는 규칙도 없는 법이지. 땅을 차지하려고 몰려드는 여러 조직은 미리 선점해.
그 다음은?
언제까지고 날개가 공석이지는 않아. 둥지를 배정받은 새로운 날개에 선점한 구역을 되파는 거지. 물론 날개가 해결사나 다른 조직을 고용해서 힘으로 몰아낼 수도 있지만 그건 그때 가서 생각할 일이지.
원래 살고 있던 깃털들은 어떻게 되는 건데?
살고 있던 녀석들? 알아서 살 길 찾아야지. 해결사를 고용하든 뒷골목으로 내쫓기든 다른 날개에 입수하든 간에. 날개가 꺾인 이상 둥지는 더 이상 거주민들의 안전을 보장해주지 않으니까.
도시답네.
뭐든 자기 손으로 붙잡지 않으면 언젠가 버려질 뿐이지. 근데 저 멍멍이는 대체 누구려나?
뒤틀림 같아 보였어.
뒤틀림? 내가 상상하던 거랑 다른걸?
그래, 굉장히 이성적이야.
아, 저게 이성적이야?
너보다도 훨씬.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저 개대가리는 도대체 어디서 솟은 놈이야? 어디 하룻강아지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개기고 있어!
부조장, 진정해. 이 건을 처리하는 대로 엄지에 보고하자고.
그래야겠네요.
엄지 소속인 우리 흑운회를 이따위로 대하다니 말도 안 되죠.
그 말이 맞아요. 그리고 상황이 안 좋긴 하지만 초대장에 적힌 책들 분명 나쁘지 않아요.
사육제도 결국 책이 되었네요.
그러고 보니 이 책은 엘사 둥지와도 관련된 책이군.
환영합니다, 손님.
어떻게 우리에게 필요한 책들을 모아두었죠?
그게 도서관의 역할이죠.
피를 머금은 곳의 냄새다.
손님에게서도 피냄새가 진동하네요.
어머, 그런가요?
돌아가면 아, 뜨끈한 목욕탕이나 가죠.
좋은 생각이에요. 오늘같이 일진사나운 날은 목욕이 제격이죠?
술은 내가 사도록 하지. 그런데 남아있는 목욕탕이나 술집이 엘사 둥지에 있긴 한 거야?
그것도 확실히 그렇네요. 보고할 것이나 처리할 것도 많고 생각할 것도 많고.
언제까지 떠들고만 계실 거죠?
부채기는. 그럼 들어가 보도록 할까요?
부디 당신의 책을 찾으실 수 있기를.
음, 앞으로 엘사 둥지를 탐내는 놈들이 더 많이 오겠군.
그 말은 늘 하잖아. 달라진 거라도 있어?
아까 걔 머리통 녀석이 하는 말 들었지? 엄지와 검지, 그리고 자신이 속해 있다는 집단.
그냥 뜨내기 조직이면 몰라도 손가락들에게 저런 말을 당당히 할 수 있다면 그리 약한 조직은 아닌 것 같아서.
큰 조직들뿐만 아니라 그 아래 조직이라도 이런 싸움에 안 끼어들 이유가 없다는 거네.
뭐 그렇지. 위에 있는 놈들이 관심을 보이면 자연스럽게 아래에 있는 사람들에게 전해지거든. 엄지나 검지 같은 손가락들이 직접 나서진 않겠지만 그 아랫 놈들이 만만한 것도 아니니까. 지금 상황에서 이 이상으로 일을 벌이면 우리 쪽도 막는 게 힘들어질 거야. 다른 손가락들이 더 꼬여서 일이 너무 커지지만 않으면 좋겠는데.
결과만 좋다면 난 만족해.